주말 사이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며 주식시장이 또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회복한 코스피 이천 선도 쉽사리 내주며 양시장 모두 사 퍼센트대 하락 마감했는데 당분간 이러한 강한 변동성은 감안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시장 상황, 금일 마감 시황 전해드린 뒤에 취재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장중 천구백오십 선까지 붕괴됐던 코스피는 개인이 일조 이천칠백사십사억 원 대량 매수에 나섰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일조 삼천백이십이억 원, 사백칠억 원의 매도가 나오며 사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천구백오십사 점 칠칠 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개인이 이천백오십오억 원을 샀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천삼백구십삼억 원, 오백구십구억 원을 각각 매도하며 사 점 삼팔 퍼센트 급락한 육백십사 점 육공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 대다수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의 전기전자 업종과 현대차 등의 운송장비 업종 대다수가 급락 마감했습니다. 제약바이오 업종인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의 낙폭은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코스닥 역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대다수가 하락했습니다. 깜짝 실적을 발표하며 상대적 선전을 보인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진단시약 수요 증가 기대감으로 급등한 씨젠을 제외하면 대다수의 종목의 하락폭이 컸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글로벌 확산에 따라 진단시약 관련 업종이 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강해지며 삼 년물 국고채 금리가 사상 처음 영 퍼센트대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삼 년물 금리는 개장 직후 연 영 점 구구팔 퍼센트까지 하락했지만 이후 소폭 반등해 일 퍼센트대를 회복하며 마감했습니다. 대표적 안전자산으로 평가받는 국제금값도 팔 년 만에 천칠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팔 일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사월물 가격은 장중 온스당 천칠백이 점 사공 달러, 우리 돈 이백사만 육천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서울경제TV 서정덕입니다. 네, 금일 시황 전해드렸고요. 증권부 배유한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기자 나와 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미국, 유럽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지금 급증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국내 확진자 수는 다행인 거죠. 조금은 꺾였다는 얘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상황부터 짚어보도록 하죠.
네, 오늘 오후 다섯 시 기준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추가
김경진 총괄조정관이 코로나십구 대응과에
격리 치료 중인 환자는 칠천백육십오 명이며.
확진자는 전날 대비 아흔여섯 명 늘어난 칠천사백칠십팔 명, 사망자는 두 명 증가한 쉰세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금요일 확진자가 육천이백팔십사 명, 사망자가 마흔두 명이었던 것을 감안할 때 주말 사이 천이백 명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다만 하루에 오백 명이 넘었던 확진자 증가 추이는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소폭이지만 감소하고 있다는데 다행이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지난 주말 동안 보면 뉴욕 확진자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탈리아, 뭐 이란 이렇게 계속 급증하다 보니까 불안감을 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뉴욕 같은 경우는 주말 사이에 비상사태 선포했다는 얘기 있는데 이 소식도 좀 들어볼까요?
예, 맞습니다. 지난 주말 미국은 코로나십구 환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미 전역의 감염자 수는 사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전체 사망자 수는 열아홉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뉴욕과 워싱턴, 캘리포니아 주에는 비상사태가 선포된 상황인데요. 뉴욕주는 스물한 명이 추가로 확인되어 확진자가 칠십육 명으로 늘어났고 미국 내 코로나십구 진원지 가운데 하나인 워싱턴주는 확진자가 백두 명, 사망자가 열여섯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팔 일 현지 시각 이탈리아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칠천삼백칠십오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삼백육십육 명을 기록해 한국을 앞질렀습니다. 콘테 총리는 감염증이 퍼진 북부 등 열네 개 지역을 봉쇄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But all of us have a lot more work to do, and I can commit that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이와 함께 이탈리아 정부는 자국 내 모든 학교들에 대한 휴교령도 내린 상황입니다. 이란 정부가 어제 발표한 코로나십구 사망자 수는 사십구 명, 누적 기준으로는 백구십사 명으로 중국과 이탈리아에 이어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네. 보니까 지금 유럽 시장 개장을 했는데 이러한 여파 때문에 칠, 팔 퍼센트씩 급락하면서 출발하는 모습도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코로나 확진세가 해외에서 이렇게 더욱 확산되고 있는 모습인데 지난주에 긴급 금리 인하라는 에프오엠씨의 선제적인 조치도 좀 있었잖아요. 코로나십구가 확대되는 양상 보이면서 에프오엠씨가 실제로 열리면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들도 나오는데 시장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네, 국내 시간으로 지난 사 일 새벽이죠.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임시 에프오엠씨 회의를 개최하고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Good morning, everyone. The federal funds rate, bringing that range to one to one and a quarter percent.
임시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한 긴급 금리 인하는 이천팔 년 시월 금융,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십이 년 만에 처음이자 역사상 네 번째입니다.
Few
특히 연준은 오늘 십구 일 삼월 에프오엠씨 정례 회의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long it will be. I do know that, that, that the U S economy is strong and we.
추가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이에 대해 박성우 디비금융투자연구원은 미국 경기 리스크 지속과 잠잠한 인플레이션으로 연준의 추가 완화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며 올해 미국 기준금리는 추가로 두 차례 이상 인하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경제적 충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지 세븐 주요 선진 국가들은 지금 금융정책 등의 공조를 발표했는데 자, 이번 주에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있습니까?
네, 오늘 십이 일 유럽중앙은행의 통화정책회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미 연준이 영 점 오 퍼센트 금리의 인하에 나선 가운데 유럽중앙은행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현행 영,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인 예, 예금 금리를 마이너스, 아니, 영 점 일 퍼센트 인하하고 월 이백억 유로인 양적 완화 규모를 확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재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리의 저금리 정책 부작용 우려 발언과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금융 완화 정책의 한계를 감안하면 통화 정책이 시장 기대에 못 미칠 가능성도 상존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자, 이제 미국, 유럽에 의해서 우리 시장 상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례없는 롤러코스터 장세에 우리 시장도 굉장히 힘겨워하는 모습인데 금융시장 상황은 어땠습니까?
지난 주말 유-, 미국과 유럽 등 코로나십구 확산 소식에 글로벌 경제 불안감이 가중되면서 오늘 아시아 주식시장은 위험자산 회피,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가 오 퍼센트 넘-, 넘게 급락 마감했고 중국 상해 지수와 홍콩 지-, 항셍 지수는 각각 삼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현재 미국 주요 선물 지수는 사 퍼센트 넘게 급락 중인데요. 대표적 안전자산으로 꼽히는 엔화와 금값 역시 급등한 상태입니다. 금값, 오늘 금값은 장중 온스당 천칠백 달러를 돌파하면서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약 칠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지난주에도 같은 질문을 저희 증권부 기자들에게 건넸던 것 같은데 오늘도 같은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증권업계 전망 어떻습니까?
네, 증권업계도 이번, 증권업계는 이번 주에도 국내 증시가 변동성, 변동성 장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 증감에 따라 변동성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나정환 디비, 디에스투자증권 연구원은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현재 시장 변동성이 매우 큰 상황이라면서 미국과 유럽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글로벌 경제의 타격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나 연구원은 국가별 일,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 증가율이 둔-, 둔화하기 전까지는 시장에 안정화되기는 힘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반면 낙관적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 연구원은 글로벌 증시가 코로나십구 확산과 실적 불안에 시달리는 상황에서 코스피는 안정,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기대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이경민 연구원은 또 국내 증시는 미국보다 먼저 조정 국면에 진입했고 조정폭이 컸던 만큼 악재를 선 반영한 상태라며 국내에서 신규 확진자 수 증가세가 진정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반도체 가격 상승과 환율 상승 효과 등으로 코스피의 실적 불안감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내다, 내다봤습니다. 이에 따라 이경민 연구원은 코스피의 단기 급등락은 비중 확대 기회로 판단된다며 올해 유망업종이자 주도주인 반도체, 인터넷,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 조정시 분할 매수 전략을 유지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네, 주간 증시전망 증권부의 배요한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배 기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